안녕하십니까. 제이슨킹 수학입니다. 다섯 장 가지고 있지? 세 장을 뽑았지?
다섯 장이요?
음. 대분수를 만들지?
네.
오보다 큰 대분수는 모두 몇 개? 오보다 커야 되니까 앞에 수가 칠이나 구가 돼야겠지?
네.
그럼 칠 쓰면 어떻게 돼?
칠 쓰면은 네.
칠과 삼분의 이. 그 다음에 오분의 이, 오분의 삼이 되겠지.
네.
구분의 이, 구분의 삼, 구분의 오가 되겠지.
네.
칠로 되는 거 여섯 개가 있겠지.
네.
근데 오보다 크다는 건 오도 되지 않나 그러면?
네.
칠분의 이, 오와 이거 보지마 헷갈려. 칠분의 삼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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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로 하고 삼분의 이, 칠분의 이, 칠분의 삼, 구분의 이, 구분의 삼, 구분의 칠이 있겠지.
네.
또 여섯 개가 되겠지. 구도 마찬가지지.
네.
삼분의 이, 오일 때 두 개지. 칠일 때 이, 삼, 오, 세 개지.
네.
육 더하기 육 더하기 육은 열여덟 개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